그래서 저 군입대 할 때가 피노키오인지, 피노키오 나올 때인데 그 서태지 뭐 일 터지고 서태지 이지야 무슨 파운, 파운 갑자기 그 터지고 지구 망하는 줄 알았잖아.
정확히 짚어줘.
왜 우-, 우리가 군대 갈 때만 이런 일이 벌어지지? 막 이러고 굉장히 충격적이었죠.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잔나 이번에 너프 됐나요? 네. 그럼 뭐 어쨌든 저 카타를 잡게 되었습니다. 하, 여러분들의 성원 덕에. 카타리나 할 때, 어, 어쩔 때는 청갑 오 포로 가야 되고, 어쩔 때는 뭐 도란실드 일 포로 가야 되고, 어쩔 때는 신발 사 포로 가야 됩니까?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질문이 많으신데,
흥미롭군.
질문이 많으신데요. 뭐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신발 사 포를 많이 가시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신발 사 포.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웬만하면 신발 사 포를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상대방이 뭐 타겟팅 스킬이 있잖아요. 뭐 카사딘 같은 거. 그런 애들 있을 때는 이제 도란 쉴드 일 포. 무빙으로 내가 뭐 피, 스킬을 피할 수 있는 게 아니면은 도란 쉴드 일 포를 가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에이디 챔프 오면은 청갑 오 포 가시면 됩니다.
돌이킬 수 없어.
템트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싸울 준비 됐나?
유동적이라 뭐 제가 어떤 거 가라 말씀드리기는 힘든데, 이제 신발 사 포 스타트 하셨으면은 신발부터 업그레이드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마음에 들어.
근데 뭐 첫 귀환 전에 뭐 천이백오십 원이 모였다 하면은 쓸데없이 큰 지팡이 가시는 것도 좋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면을 되게 선호하거든요. 가면. 가면 가시는 걸 좋아하고, 그리고 제가 뭐 원래 단검자를 해야 되거든요.
공정한 플레이?
근데 블츠 때문에 처음에 스킬을 순보를 찍었기 때문에 견제를 못합니다. 카타가 아리 상대로 제일 좋은 게 일 렙 단검짜리 제일 좋거든요.
목표는 벌써 정했어.
유일한 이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그건데 지금 굉장히 불리하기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네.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Q 던지겠죠? 피해주시고 Q 안 맞으면 됩니다. 평자를 되게 위험한 게 아리가 평자를 하는데 미니언이 되게 세요.
정확히
음. 미니언이 되게 세기 때문에 평자를 하는 아리가 더 아파할 수도 있거든요.
돌이킬 수 없어.
빠져, 빠집시다. 괜찮아요. 네, 포션 많아요. 당황하지 마시고. 어, 이거는 맞았으면 죽었어요. <laughs> 이건 맞았으면 죽어서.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죽음력이 높은 건 아닌데 처음에 순보를 찍은 게 이렇게 크게 작용했네요. 풀 쓰더라도 그냥 스킬 제대로 찍을 걸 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씨에스 못 먹어도 상관없어요.
마음에 들어.
어, 죽, 죽는 게 더 크지. 씨에스 못 먹는 게 큰가? 죽으면 말짱 꽝인걸.
공정한 플레이?
통통통통통. 천천히 여유롭게 합시다. 예. 이왕 이렇게 된 거, 어, 아, 좀 초반은 글렀다 생각하시고 여유롭게 하는 걸로 합시다.
흥미롭군.
자연스럽게 먹어주시고요. 씨에스 못 먹어주시고요.
목표는 벌써 정했어.
생각보다, 오! 아이, 아리 치는 줄 알고 좋아했는데. 예, 좀 때려주고요.
싸울 준비 됐나?
이, 이때라도 때려야지 뭐. 언제 때리나. 저 굉장히 좀 포션 네 개를 금방 먹었네요. 과소비를 했어. 이렇게 좀 빨리 먹으면 되게 안 좋은데 별 수 없죠 뭐. 평타가 되게 아프네. 쌍관룬인가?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되게 아프네요. 평타가 이렇게 아프진 않는데 원래 되게 아프게 들어오네요.
기대되는군.
저 뭐 킬각 아니었냐 하실 수 있는데 저 상대 미니언이 되게 많잖아요. 역kill각 당합니다. 포션 두 개 다 뺐고
공정한 플레이?
리신 들어오죠? 나이스. 할까요? 죽을까요? 죽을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초반에 불리하기 시작한 거 치고는 굉장히 잘 살았어요. 이 정도면 뭐 무난하다. 무난하게 잘했다. 씨에스 차이도 뭐 많이 나네. 아, 일단 이득이에요. 일단 이거, 이거 라인 날라간 건 좀 아쉽긴 한데 뭐 플래시로 빠졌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거든요.
마음에 들어.
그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아, 그거보다 제가 평타를 한 대 더 넣어주는 게 훨씬 더 이득일 것 같아서
흥미롭군.
음. 천천히 하는 게 좋습니다. 천천히. 상대 블리츠가 뭐 그 초반 이 대이 싸움에서 그렇게 강한, 강한 친구는 아니기 때문에 리신에 비해서요.
돌이킬 수 없어.
리신에 비해서 강한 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왜냐고?
성배? 성배?
능력이
성배면 좀 살만해졌죠 이제. 상대가 뭐 딜템을 간 게 아니라 초반에 이러면 이제 어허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이렇게 빠져주고요 이렇게. 아 이거 진짜 아픈데? 어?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laughs> 아! 내 눈. <laughs> 아리 육 렙.
아리 육 렙이 이게 딜이 엄청난 잘 나와요. 저 템이 저래도 딜이 생각보다 잘 나와가지고요.
싸울 준비 됐나?
까불면 안 되거든요. 에이 뭐 육 렙 헤헤 뭐 별거 아니네 라고 할 수 있는데 되게 위험합니다. 천천히 Q짤 하면서 천천히 갈게요.
목표는 벌써 정했어.
천천히. 천천히 봐도 될 것 같아서 미니언을 하나 두고 저 매혹을 맞아주는 용도로 <laughs> 미니언을 방패로 삼읍시다. Q 하나 빠졌죠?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Q짤 또 해주고. Q짤이 되게 괴로워요. 아리 입장에서는.
어서 덤벼.
제가 아리 할 때는 아 내가 카타면 내가 다 잡았을 텐데 그러는데, 또 카타 할 때는 아 내가 아리면은 카타 그냥 쉽게 잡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아리는 뭐 포션 일단 다 빠졌고 패스 빠졌고요. 패시브 때문에 꾸역꾸역 체력은 잘 채우네요. 씨에스 좀 많이 차이 나는데 신경 쓰지 맙시다.
마음을 써.
어쩔 수 없는 거라 생각하고. 어, 뭐 계속 이게 초반에 분위기가 애매하게 흘러가네요. 마나도 많이 빠졌고 이제 다음에 킬각 나올 것 같습니다. 킬각은 아니고 딜교각 나올 것 같습니다.
외울도 능력이 되니까.
빠졌고요. 딜교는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당황했죠?
바다를 만들어.
아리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당황을 많이 하셔요. 예. 이렇게 오면은 좀 당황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집에 잘 갔네요. 점화 있는 타이밍이라, 점화 있는 타이밍이고 상대방이 궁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 킬각을 노려볼 수 있죠.
공정한 플레이?
아, 블루 타이밍이라 블루 먹으러 갔을 것 같거든요. 집에 아직 안 갔을 것 같기도 한데 그 점에 감안하고, 어, 이건 빠져야죠.
정확히 지켜.
적 정글러, 정글러가 저기 뭐 이거는 까불지 맙시다.
목표는 벌써 정했.
땡겨지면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까불지 말고요. 아리가 왔는데 하, 아리님 오셨고요. 그 다음 템 뭐 갈 거냐고 물어보시면은
흥미롭군.
그 파랑이네요. 여기다 파랑. 아 이거는 스킬가 나오겠다. 아니 궁이 없구나 참. 아 죽었어요 이거는. 아 이거는 무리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무리했어요. 이거는 이건 제 실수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It's my mistake.
이거는 그냥 플래시를 좀 아끼지 말았어야 되는데 너무 아꼈죠.
싸울 준비 됐나?
육십이 개 대 사십팔 개 좀 벌어지고 있긴 해요. 방금 안 죽었어야 되는데 실수를 했고요.
돌이킬 수 없어.
맞았으면은 딜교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궁 와가지고. 오, 당황하지 않고 이번에는 천천히 뭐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갱.
마음은 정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보세요. 갱 나이스 하게 터졌고요. 리신도 살았고 굉장히 좋습니다. 뭐 저만 뭐 살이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돌이킬 수 없어.
게임이 쉽게 풀릴 것 같네요. 초반 순보에 이거 <laughs> 순보 덕분에
흥미롭군.
조금 나비 효과가 크게 지나가긴 했는데. 오케이, 포션 다 떨어졌고 상대방 포션이었거든요.
왜냐고? 능력이 되는
피했고요. 궁도 빠졌고. 오, 아리노궁 궁도 빠졌죠?
공정한 플레이?
이거는 뭐 죽어, 죽여주십시오 하는 건데. 오케이, 좋구요. 야, 아리궁, 아리님 당황하셨나?
정확히 지켜줘.
이거 뭐 블루가 생겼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렌이 블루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한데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뭐 이러면 뭐 궁 있고 점화 있고 한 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아리님도 조금 아, 잘 안 풀리네 뭐 이럴 거예요 지금.
올가미야, 망설이는 거야.
생각보다 잘 안 풀리는데 지금 이러고 있거든요. 아, 궁이 안 맞았어. 근데 저거 잡았죠?
싸울 준비 됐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Top 제가 백업 좀 가주겠습니다. 아리, 오, 나이스.
목표는 벌써 정했어.
그 다음 템을 뭐 가냐, 뭐 가냐. 라일라이 괜찮던데.
싸울 준비 됐나?
살았어. 오, 오, 멋진데? 나이스. 어우, 좋아요. 환상의 팀플레이, 콤비 플레이였어. 환상의 콤비 플레이로 피해주시고요. 미드는 날라갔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라카도 있고 이거는 좀 힘듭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소라카 미드. 소라카 미드고요. 오우씨, 뭐이씨, 계속 플래시를 써. 맞았어도 안 죽었을 것 같긴 한데.
목표는 벌써 정했어.
없어요. 어, 땡기기 없으니까. 소라카 쓸, 뭐씨, 쓸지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소라카가 뒤에 있어서 소라카 백 믿고 가는 것 같은데.
얼간이나 망설이나.
아이고, 씨, 피가 왜 이렇게 많이 차? 소라카 믿을만한데? 소라카 믿을만한데요?
공정한 플레이?
피가 엄청 많이 찬다. 그러게요. 딜, 딜하려고 그러신 것 같은데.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저는 라일라이를 갈 거라고 마음을 먹으려고 했지만 조냐를 일단 가야 될 것 같아요. 미드 캐리기 때문에
돌이킬 수 없.
좀 어그로 끄는 게 좀 중요하거든요. 아, 좀 고민입니다. 계속 조냐를 갈지 라일라이를 갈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탱키한 것도 좋은데.
적을
아리가 길을 갈 길을 잃었어요.
트리플 킬.
아리가 갈 길을 잃어서 어, 다 잡았습니다. 좋아요. 주변 팀 플레이가 굉장히 잘 맞았네요. 마침 또 블리츠 패시브도 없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맛에 카타를 하는 거 아닙니까? 그쵸?
마음에 들어.
일 대일 사망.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일 대일 사망. 걸어가도록 할게요. 살아갈 것 같기도 하고.
돌이킬 수 없어.
보통 제가 원딜러면은 좀 더 가서 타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런 데서 가, 타거든요.
공정한 플레이?
아니네요. 바로 탔네요. <laughs> 그 매를 날려줬으면 좋았는데. 매가 쿨이었겠죠?
조냐를 갈까 지금 계속 고민 중입니다.
정확히 짚어줘.
조냐를 갈까? 조냐를 갈까? 라일라이를 갈까? 조냐, 라일라이, 조냐, 라일라이. 오백 원, 한 백 원만 더 모으면 되는데?
친구들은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당겨지는 거 생각하고 조냐를 가는 게 낫겠죠? 내가 안, 안 당겨지면은 그 문제될 게 하나도 없긴 한데 이게 당겨지니까.
외모도 능력이 되니까. 얼던
어우, 잔나 힐 굉장히 좋았고요. 타타타타타타타타타 타타타. 어, 좋아요. 역시. 야, 잔나님 good good.
설마 두려운 건가?
조냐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냐도 주문력이 백이 오르거든요. 어, 용 준비? 아, 용 조냐인데.
목표는 벌써 정했어.
조냐 뽑고, 조냐 뽑고 오고 싶거든요. 용, 근데 용이 쳤으니까 조냐를 뽑고 오긴 너무 늦었어요.
외모도 능력이 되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냐 뽑고 가면 안 돼.
학살 중입니다.
앞길을 밝혀줘. 가까이, 적은 혼란.
어우, 과거 존나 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템을 못 뽑고. 이거는, 이거 제가 실수했네요. 이거는 제가 딜러 라인을 또 봐야 되는데, 어, 딜러 라인을 봤어야 되는데, 드래곤한테도 많이 얻어맞았고, 응. 딜러 라인 쪽에서 궁을 돌았으면 잡았는데, 레넥한테 일 인궁을 들어갔거든요. 일 인궁이. 별로 이게 딜도 많이 안 들어가고,
마음에 들어.
비효율적으로 들어갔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마방은 없기 때문에 라일라이 바로 가도록 할게요.
목표는 벌써 정했어.
별똥별 남자님 다시 반가워요. 여기서 블리츠가 좀 알짱대는 거 봤거든요.
정확히 짚어줘.
근데 블리츠가 한타 때 아무 도움이 안 되는 캐릭인데 계속 끊어먹는 걸로 이득을 보겠다 컨셉을 잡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라인전에서 많이 안 당했거든요, 저희 편이. 좋고, 소라카님은 좀, 좀 모르겠네요.
공정한 플레이?
일단 한타는 뭐 잘 했으니까. 궁은 이 렙이고 이제 네, 궁도 이 렙이고 용 아직 뭐 하나만 서로 일 대일 교환이라 그렇게 뭐 나쁜 상황은 아니다 생각을 해봅시다.
싸울 준비 됐나?
한타 때 소라카부터 끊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돌이킬 수 없어.
소라카 말고 다른 친구들은 생각보다 탱키해가지고요.
얼간이나 망설이나.
넘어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분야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아리!
더블
엄상용님 다시 반갑고요. 이쿠!
트리플 킬.
트리플 킬.
마무리.
어, 용각이 안돼. 아니, 바론, 아, 바론이 없구나. 바론 힘들겠죠? 이건 뭐 제가 한국어를 잘 못 치네요. 한국말을 잘 못해서 바론 힘들 것 같고. 아, 어, 뭐, 가렌 살았어? 가렌 왜 살았대? 왜 안 죽었죠, 저 친구?
얼간이나 망설이나.
아, 밀었으면 좋은데. 요거 라일라이 가고 싶거든요. 탱키 할 수 있게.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아이고. 아, 플래시도 빠, 어, 플래시도 날라갔네. 플래시 써서 그 살아간 줄 알았는데 아리 입고 돌아오는 거에 그냥 죽어버렸어요. 또 오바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가렌님이 피가 별로 없고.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만 하고 갑시다. 이 정도 뭐 이득을 많이 봤죠? 상대 백핑, 백핑을 쳤지만 우리 편에 백핑을 무시하고 우리 편을 백핑을 쳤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실 안 들어가는 게 맞긴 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애쉬
돌이킬 수 없어.
좋아요.
어서 덤벼.
이렇게 딱 밀어주면은 아, 나이스하게 카타가 할 수 있는 플레이 잘 해주고 무사하게 귀환까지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확히 짚어줘.
어, 애쉬님이 굉장히 궁을 잘 맞췄고, 그리고 어, 레넥님이 애쉬님에 의해서 좀 잘 녹네요. 애쉬님이 잘 커, 커가지고 저희 편이 뭐 한타도 잘 이, 이끌어 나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목표는 벌써 정했어.
저런 친구 있을 땐 이제 라일라이 가도록 할게요. 라일라이 가고 애들이 마방을 올려야 뭐 제가 공허의 지팡이를 가던가 그럴 텐데 딱히 뭐 그럴 필요까지는 없네요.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어, 신발이랑 가면 정도만 가도 지금 마버, 마관이 충분한 것 같아요.
싸울 준비 됐나?
뭐 마관 몇 퍼냐고요? 잠깐만요. 이거 채팅창 때문에 뭐 안 보이네요. 아이, 못 먹었어. 어떻게 보지? 삼십, 삼십팔에다가 육 퍼센트.
마음에 들어.
삼십팔에 육 퍼센트네요. 마관이 빠졌고, 어우씨. 나이스.
싸울 준비 됐나?
간렌. 야, 간렌, 간렌. 퍼센트 마강은, 마관은 별로 안 올리고 요것만 올려가지고 십오에다가 십오, 삼십이죠? 삼십에다가 예, 팔.
목표는 벌써 정했어.
예, 시궁이 딱 그냥 캐릭터만 피해갔네요. 진영 붕괴를 시켜가지고요. 이렇게 했죠. 레넥이 들어오긴 좀 부담이 되는 상황입니다.
확인.
오, 야, 잔나궁 대박. 와, 잔나궁 대박.
적을 처치했습니다.
잔나궁 대박이었어요. 네, 어, 정확하네요. 룬팔.
흥미롭군.
용도 있는데 용은 뭐 지금 못 가고 집에 가서 라일라이 수정을 사오도록 할게요. 사오고요. 이제 요거 갈 거거든요. 마관을, 마방을 끝까지 안
마음에 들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네요, 상대가. 용 와드를 해야 가렌님이 텔로 와드, 와드.
얼간이나 망설이는
져야겠네요, 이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야.
어, 어. 가렌님이 이거 텔 타서 가려고 하신 것 같은데 좀 그러기 늦었죠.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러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빠져주시면 되고.
돌이킬 수 없어.
별로 제가 물린 줄 알고 타신 것 같은데 어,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
결과적으로는 별로 안 좋은 텔포가 됐네요. 원래 시모를 가긴 가는데 지금은 에이피가 뭐 한 명, 알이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요.
목표는 벌써 정해.
굳이 시몰보다는 다른 거 가는 게 낫겠다 싶어서 시몰을 가지 않았습니다. 올부짐 돌풍 굉장히 잘 들어갔고요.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나이스, 나이스하게 들어갔죠. 지금 한타는 별로 좋지 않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아, 나 제 캐릭이 어디 있는지 못 봤어요. 아, 그 조냐가 있는 줄 알았는데 조냐도 없, 없고
날
캐릭 위치를 파악을 못한 게 제일 컸네요.
마무리.
아, 그래도 뭐 딜은 좀 넣고 죽은 것 같아요. 제 캐릭이 어디 있는지도 못 봤는데 그 딜 잘 넣고 죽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정도면 뭐 잘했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템은 마지막이 아니죠. 이제 공허의 지팡이가 있죠. 마방을 지금 안 누르고 있지만 나중에 누를 거기 때문에 미리 이제 마관을 한번 세팅을 해놓으면 되겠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흥미롭군.
이건 뭐 서렌까지 되는 것 같아요. 킬 스코어도 두 배 정도 차이 나고 상대가 뭐 탱킹이 안 되고. 네네.
외모는 능력이 되지.
아, 소라카님이 조금 그러네요. 신발도 업그레이드 안 하시고 완전 딜템으로 가시는데 이제야 라일라이가 떴고요.
싸울 준비 됐나?
소라카님이랑 좀 원딜님이랑 싸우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 옛날에 소라카 패치 전에는 뭐 라일라이 많이 가고 그랬는데 미드 소라카 지금은 아니죠.
공격을 필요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나 실수로 와드 순보 못했는데.
정확히 짚어줘.
<laughs> 실수로 와드 순보 못했는데 루시아님 이쪽으로 와서 죽어주시네요.
기대되는군.
원래 플래시까지 쓸 의향이 있었는데 그건 뭐 쓸 필요 없이. 어, 진짜 세다. 생각해보니까 좋은데
마음에 들어.
악어 피가 그냥 쑥쑥하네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삼겹살, 가브리살, 무한제공. 톡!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잡아줍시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좋아요.
돌이킬 수 없어.
꽤 많이 달 텐데. 오, 궁극기 피했어. 해보면?
도저히 막을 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예, 피해주시고요. 예. 앞에서 뭐 죽여달라고 오셨기 때문에 잡아드렸고요. 루시안 같은 건 뭐 씨씨기가 있는 원딜이 아니기 때문에 카타가 들어오면은 막을 수가 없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베인이나 뭐 트타 같은 건 밀어내거나 그러면은 제가 아무것도 할 게 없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 루시안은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잔잔한 선물 빨아먹는 줄 아셨나봐요?
네, 워낙 잘 커가지고요.
나도 지켜줘.
저렇게 원딜을 제가 순삭을 못하면은 제가 순삭이 당해요.
전장의 지배.
이제 뭐 딜이 잘 들어가는 편이고, 이거는 뭐 막기 힘들 것 같죠? 워낙 저희가 잘 밀어놔서 막기 힘들 것 같고 이대로 게임이 끝날 것 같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렌이 안 죽어요. 애쉬 혼자, 그냥 혼자만이.
는 가까이 적은
블리츠가 지금 땡기려고 계속. 아, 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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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줘. 깨줘, 깨줘.
적을
오, 위험한 게임. 아이씨, 깰걸, 그냥.
되었습니다.
아이고, 지금, 아이고, 미쳐. 아이고, 좋겠으면. 사는 건데. 아, 생각을 잘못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